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하나님은 정의를 요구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미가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문은 힘의 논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알려줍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든 성도가 자신의 역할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능력을 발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첫째로 정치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드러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에서는 정치적 또 법적 판결을 내리는 위치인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도자의 마땅한 자격은 정의를 알고 관심을 가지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의에 관심을 가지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행합니다. 이 절에 표현되어 있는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라는 말이 이를 잘 증명합니다. 팅의 정도가 어떠하였는지 이 절에서 삼 절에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얼마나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 있었는지 생생한 비유를 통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동족에게 숨도 쉴 수 없을 정도의 가혹한 괴롭힘과 착취를 일삼았습니다. 이 지도자들에게 백성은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에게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사 절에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살려달라고 부르짖더라도 그 호소를 들은 채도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서 얼굴을 가리신다고 합니다. 숨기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자비를 베풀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자비 없이 어떤 인생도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의 자비가 끊어졌다는 말은 곧 파멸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악에 매료되어 지속적인 악을 탐닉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연약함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우리의 얼굴을 마주하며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시선을 떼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죄악상입니다. 이제 오 절에서 팔 절에는 종교 지도자인 선지자의 죄악상이 그려져 있고 이들과 대조되는 미가의 모습도 함께 등장합니다. 선지자의 죄악상은 이렇습니다. 오 절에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않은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뭔가 뇌물을 받으면 평강을 선포해주고 뇌물을 주지 않는 자들에게는 전쟁이 있을 것이라 선포했던 것입니다. 원래 선지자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선지자라는 이름을 밥벌이로 이용했습니다. 돈을 주면 좋은 신탁을 선포하고 돈을 주지 않으면 협박하고 저주하는 일을 했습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특권을 받았지만 그 특권을 이용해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웠습니다. 하지만 그 특권과 함께 결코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것처럼 생각할지도 모르는 선지자라는 이름으로 얻고 누려온 그 불법적인 모든 것마저 결국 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은 혹독한 심판이 더해지게 될 것이라 경고하십니다. 세 번째로 지도자들의 죄악상과 예루살렘의 멸망 선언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 이미 지도자들은 악행을 언급했지만 여기서 한 번, 한 번 더 언급하며 한 가지를 덧붙입니다. 그것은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악한 지도자들은 정의를 혐오하고 악을 좋아하며 일삼는 것도 모자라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일까지 했습니다. 정직한 것을 굳게 했다라는 말은 바른 것을 구부렸다라는 것인데 선한 것을 악한 것처럼 또 악한 것을 선한 것처럼 왜곡시켜 버렸다라는 의미입니다. 자신들만 악한 일을 하는데 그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악한 길에 들어서도록 가치관을 혼란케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시온은 피로 예루살렘은 죄악으로 건축되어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같은 말인 시온과 예루살렘은 악한 지도자들의 죄악으로 인해 흘린 무고한 백성들의 피로 세워졌다라는 말입니다. 평화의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예루살렘이 죄의 마을, 억울한 피의 마을이 되어버렸습니다. 재판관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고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쳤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지도자들의 중심에는 재물, 돈이 있었습니다. 돈에 대한 탐욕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하나같이 팔 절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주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신다라고 큰 소리 쳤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신감은 그들만의 완전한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심판을 선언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악한 지도자들 때문에 시온은 밭을 갈듯 뒤엎어질 것이고 예루살렘은 폐허더미가 되고 성전이 있는 이 산은 수풀만 무성한 언덕이 될 것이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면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경고는 일차적으로 오늘날 지도자의 위치에서 섬기는 자들이 깊이 되새겨 보아야 할 말씀입니다. 또한 이들뿐 아니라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그 누군가에게 작고 큰 영향을 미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느 누구도 주님의 이 경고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은혜를 되새겨 보시고 능력, 정의, 용기를 충만하게 채우시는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을 세상에 알리는 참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